다가오는 가을의 시기라도 하듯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는 8월의 어느 날 오후 3시 실버타운 프로그램 시간을 알리는 음악이 흘러나온다. 어르신들은 귀찮은 듯 얼굴을 찡그린 채 느린 걸음으로 중정으로 나오고 있다. 그 와중 저 멀리서 단연 돋보이는 김두리 어르신. 실버타운의 트레이드마크 김두리 어르신만 꽃미소를 날리며 어깨춤을 덩실덩실거리며 휠체어에 쿠션과 그림책을 한가득 싣고 중정으로 들어온다.
뭐이고? 오늘 날이가? 아따 사람 많네. 아직 뭐이요? 아이고 참 예쁘게 생겼네. 오늘 이거 술 한잔 줄기가. 이 영감 와라노. 어디 갔기요?
아유, 벌써 3층으로 가려면 어디로 가요?
와요. 아, 나 모르요. 어디 남자가 여자한테 손을 잡으라노. 남자는 배짱, 여자는 절개 모르나. 아, 이놈이 영감이 이리 온다, 이리 온다.
실버타운 최고령 101세 황효석 어르신.
아이가 참네. 이 영감 오이라.
젊은 시절 길다방 죽돌이였던 어르신은 다방으로 안내해야만 생활실 밖으로 나가시기에 오늘도 우리는 어르신과 함께 박양이 기다리는 길다방으로 향한다.
어르신 빨리 오이소. 어? 어디 갑니까? 박양이 기다리는데 다방 안 갑니까?
뭐라고? 어디?
아, 와 그때 여간 같이 갔던 박양 있잖아요. 머리가 있고 군대가 이따만한 박양 모릅니까?
아, 그 다방 길다방.
네네네.
아이고, 곱다.
아, 네. 좀 이따 빨리 오세요. 알았죠?
너무 오랜만에 오셨다. 나 안 보고 싶었어?
수라 이리 와.
나 커피 한 잔 줄게. 따라와. 빨리.
어휴, 누구? 누구?
양양. 어르신, 저하고 길다방 가입시더. 저 박양 있는 대로 가입시더.
커피 한 잔 주나?
아, 밀크 커피 드릴게요.
아이고.
자, 어르신들 좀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프로그램 합니다.
뭐 하세요? 빨리 오세요.
어르신 몇몇 모인 가운데 복지과장이 프로그램 주제를 이야기하고 있지만 어르신들은 다른 생각에 잠긴 듯 무관심한 표정으로 앉아있다. 특히 한덕순 어르신은 무언가 불만에 가득 찬 채로 있고 김두리 어르신은 즐겁게 신나게 프로그램 참여 중이다.
아유, 이게 무시고 내는 못한데. 팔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나는 안 할란다, 안 할란다. 너희끼리 다 처해라.
아이고,
아유, 못한다 고마, 못한다. 너희끼리 다 처해라.
어르신, 어르신. 자, 아우, 수박이 너무 맛있겠다, 그죠? 이거 다 하고 나면 제가 간식으로 복숭아 이만큼 갖고 와갖고 다 드릴게요. 이거 다 하시다.
아이고, 복숭아 해야만 복숭아 주나.
예.
예, 복숭아 드립니다.
뭐냐?
아이고, 잘하시네, 우리 어르신들. 예. 예.
아우, 와예.
좀 앉으세요, 어르신.
우리 막내 아들 새벽에가 오기로 했어.
아이고, 그림 그리고 가시게 어르신.
오늘 저녁에 온대.
아이고, 나도 같이 가시다. 어디로 갈까요?
저기 요좀 모시고 갔어.
아유, 옷을 그리고 나가십니다.
할머니들아, 니들은 갈든가 말든가 모르겠고 나는 이거나 하고 있을란다. 니기는.
다 가든지 말든지 내 모르겠다. 내만 이거 하고 있을란데.
자, 우리 어르신들 지금 간식 준비되는 동안에 또 이렇게 그림 그리기도 하고 계시는데요. 이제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우리 어르신들 젊은 시절 여름 추억 이야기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르신들, 예?
예.
추억 이야기. 자, 우리 얼마 전에 그 삼장에서 오신 우리 홍기임 어르신 계시죠? 홍기임 어르신, 예, 홍기임 어르신.
응? 내 말이가?
예, 젊었을 때 여름에 뭐 하셨어요, 어르신?
뭐라고 예?
여름에.
여름에?
네.
아유, 작은 내 비가 쓰리 와갖고 돼지새끼도 동동동동 떠내려가고 소새끼도 떠내려가고 집에 있는 새간살이 다 떠내려가가지고 완전 조지피지.
아유, 어쩌겠노? 네. 아유, 어쩌겠노.
그래서 면에서 요만치서 주는 그거 얻어먹어가면서 연명을 안 하십니까?
그러셨어요.
아도 키하고 대학 다 보내고 시집장가 다 보냈어요.
아유, 그러셨어요.
그래 지금은 잘 삽니다. 잘해줘서 고맙습니다.
아유, 그래도 지금은 잘 사신다 하니까 너무 다행입니다. 그죠? 그리고 또 삼장에서 오신 분이 또 한 분 계신다, 그죠? 우리 조숙연 어르신, 숙연 어르신, 아, 여기 계시네.
아, 뭐라 카노?
숙연 어르신.
대왕 대왕.
젊은 시절에, 예, 젊은 시절에 더운 여름날, 올해 여름이 엄청 더웠잖아요.
아, 젊은 시절에. 응. 응.
예.
하모.
여름에 뭐 하셨습니까?
우리는 여름에 일만 하고 논도 매고 밭도 매고 일꾼들 새참도 해주고 그래도 뱅그띠 음식이 제일 맛난다 카대.
예.
그런 소리 많이 들었어.
아유, 그러셨습니까? 아유, 그러셨구나. 그리고 우리 실버타운에 인꼬부부가 계세요. 주일마다 할아버지가 맛있는 간식을 들고 오시는 우리 인꼬부부 계시거든요. 너무 궁금해요. 우리 권필자 어르신, 계시네.
예.
권필자 어르신은 여름에 뭐 하셨어요?
나는 바닷가가 무엇이고 한 번도 바닷가를 못 가봤어. 할배가 물에 빠져 죽는다고 겨울가도 못 가게 했다 아이가.
아유, 그러셨구나.
못 가고.
아유, 그러셨구나. 할아버지가 예, 지금처럼 계속 사랑하시니까 그랬나 봅니다. 그죠? 우리 어르신 너무 참 다음에 저희들 프로그램으로 해서 바닷가에 한번 가시죠, 어르신. 그죠?
고맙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 제일 멀리서 오신 분 계세요. 아, 이 동네는 와 이랍니까? 좀 예. 자, 색칠하시고 우리 멀리 전주에서 오신 우리 옥선 어르신 어디 계십니까? 한번 보자. 우리 옥선 어르신은 젊은 시절 우리 여름 추억 얘기 한번 해봅시다, 어르신.
내 고향은 전라도요. 서해바다에서 많이 가서 애들 노는 것만 앉아있어서 열심히 보고 그리 앉아있다 오고 그랬지. 그때는 왜 그랬나 몰라.
아, 그러셨구나. 그래도 그때는 이렇게 아이들 노는 것만 봐도 아마 행복하셨을 것 같습니다. 어머, 간식이 준비됐나 보네요. 예, 어머.
맛있나?
그렇구나.
조심해서 드세요.
간식 나왔습니다.
뭐 복숭아 준다고 빨리 줘라. 아이고 맛있겠네.
맛있지?
천원 게 이런 것도 다 준다 이거.
맛있네.
만나는데 좀 더 줘라.
줄까? 내 이따 먹어야 돼.
지나면 더 드릴게요.
대한민국 만세 얼치고 좋다.
그래.
뭐라
아이고
미친 꼬라지로 진짜 볼랐구나 저기 오늘 와더라노. 어?
아니랍니까?
근데 이빨 없으니 많이 못 먹겠다.
아이고, 아니랍니까?
까라고 오이라. 빨리 까라고 오이라.
이리 좀 와봐라. 니 좀 이리 좀 와봐라.
예.
어이, 니 우리 성미숙이 아나.
아, 예, 알아요.
내 막내딸 저 시청에 다니는 성미숙이 말이다.
네.
오메가 지 오메가 여기 있다고 꼭 좀 데리러 오라고 얘기 좀 해줘.
네, 알겠습니다. 집에 성미숙이 있거든요.
어휴, 착한데. 착한데.
어르신, 이 책 다 뭡니까 도대체?
와! 아, 와, 내 오늘 한 커피 안 읽었다. 와, 그러노?
이거 못 찾겠네.
나는 다 내기라고 막 시켰다. 나는 내기다. 이러면. 아, 저거는 와, 그러노? 오늘 까라도 안 맺거든요.
이리 오이소.
응?
이리 오이소.
예.
이리 오이소.
아이고, 더러워 죽겠다. 뭉치 같은 영감이 보는 눈은 있어갖고.
자, 우리 어르신들 또 맛있습니까? 네. 앞으로 우리 프로그램 한다 하면은 좀 빨리 오시고, 그죠? 오셔서 또 맛있는 간식도 드시고 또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사진 한 판 찍을게요. 자,
자, 오늘 우리가 들어보세요. 자, 다시 들어보세요.
예, 사진 찍을게요.
자, 자기
나도 찍어야지.
좋습니다. 자, 오늘 와 이리 좋노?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 어느 하나 쉽게 이루어지는 것이 없지만 직원들의 진심을 담은 미소와 사랑을 담은 손길이 더해지면 어르신들의 삶이 어제보다 오늘 그리고 또 더 내일은 더 은혜롭고 따뜻해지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